한눈 없는 어머니. 이은상. 김군에게. 김군이 다녀간 후 나는 잠을 이루지 못했소. 김군에게 보내는 이 편지는 쓰고 싶으면서도 실상은 쓰고 싶지 않은 글이오. 왜냐하면 너무도 어리석은 일을 적어야 하기 때문에, 너무도 슬픈 사연을 담아야 하기 때문이오. 그러나 나는 이 글을 꼭 써야만 한다는 의무감 같은 것을 느끼었소. 그래서 이 붓을 들었소. 어젯밤 우리가 만난 것은 참으로 오랜만의 일이었소. 얼마나 반가웠는지 모르오. 우리는 여러 가지 이야기를 나누었소. 아, 거기서만 끝났더라면 얼마나 좋았겠소. 그대는 품속에서 그대의 돌아가신 어머니의 사진 한 장을 꺼내어 내게 보여주었소. 나는 그대의 어머니를 생전에 배운 일이 없었기에 반가이 그 사진을 받아들었소. 그런데 그대의 가신 어머니는 한눈을 상하신 분이었소. 그것을 본 순간 내 머리에는 불행이란 말이 퍼뜩 지나갔소. 그와 동시에 나는 그대가 더욱 정다워짐을 느끼었소. 그러나 뒤를 이어 주고받은 그대와 나의 이야기. 김군, 그대는 이 글을 통해서 어젯밤 우리가 나눈 대화를 한번 되새겨 주오. 그대는 어느 화가 이름을 말하면서 내가 그와 친하냐고 묻기에 나는 그렇다고 대답했소. 그림 한 가지 청할 것이 있습니다. 무엇인가요? 이 사진을 가지고 내 어머니의 모습을 하나 그려달라고 말씀해 주십시오. 보수는 상당하게 드리겠습니다. 내 힘껏 청해보지요. 그림으로나마 어머니를 모시려는 그대의 착한 뜻이 얼마나 고마운지 몰랐소. 그래서 나는 쾌히 약속을 했던 것이오. 그러나 그 다음에 나온 그대의 말. 그대는 가장 부자연스런 웃음과 어색한 표정으로 이렇게 말하였소. 그런데 그림을 그릴 적에 두 눈을 다 완전하게 그려달라고 해 주십시오. 김군. 순간 내 눈앞은 캄캄해지고 내 가슴은 떨리었소. 나는 아무 말도 할 수가 없었소. 두 입술이 떨어지질 않았소. 겨우 입을 열어 내가 한 말은 돌아가 달라는 한마디뿐이었소. 나는 그대를 보내고 괘씸하고 분한 생각에 가슴은 진정할 수가 없었소. 그대가 평소에 어머니의 눈 때문에 얼마나 한스러웠기에 그림에서라도 온전히 그려보려 했을까? 이렇게 생각하려고도 해보았소. 그러나 그대의 품 속에 들어있는 그대의 돌아가신 어머니의 사진, 한눈 상하신 그 어머니의 얼굴이 눈앞에 나타나 원망의 눈물을 흘리시는 것 같아 견딜 수가 없었소.
김군. 그 즉석에서 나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지만, 그러나 그대는 나의 열리지 않던 입에서 분명히 듣고 간 것이 있었을 것이오. 말 없던 나의 입에서 들고 간 것이 없소. 만일 없다면 이제라도 한마디 들어주오. 그러나 내 말을 듣기 전에 그대는 먼저 그대의 품 속에서 그대 어머니의 사진을 꺼내 자세히 들여다보오. 상하신 한쪽 눈에서 흘러내리는 눈물을 자세히 보오. 눈물 가진 눈으로 보오. 김군. 한눈을 상하신 까닭으로 평생을 학대 속에 사셨을지도 모를 그 어머니 애담소. 한눈 없이 그대를 낳고 기르고 그대를 위하여 애태우시다가 이제는 저 차가운 땅 속에 두셨거늘 자식인 그대마저 어찌 차마 그대 어머니의 상하신 한눈을 업신여겨 저버린단 말이오. 그대에게 한눈 가지신 어머니는 계셨어도 두 눈 가지신 어머니는 없었소. 온 세상이 다 불구라 비우는데도 그대에겐 그 분보다 더 고우신 분이 또 누구이겠소. 한눈이 아니라 두 눈이 다 없을지라도 내 어머닌 내 어머니요. 내가 다른 이의 아들이 될 수는 없는 법이요. 김군. 그림으로 그려 어머니를 모시려 한 착한 김군. 그런 김군이 어떻게 두 눈 가진 여인을 그려 걸고 어머니로 섬기려 했단 말이오. 그대는 지금 곧 한눈 없는 어머니의 영원한 사랑의 품속으로 돌아가오. 그리하여 평생 눈물 괴었던 그 상하신 눈에 다시는 더 눈물이 괴지 않도록 하오. 이만 줄이오.
슬픔에 관하여 유달영.
사람의 일생은 기쁨과 슬픔을 경위로 하여 짜가는 한 조각의 비단일 것 같다. 기쁨만으로 일생을 보내는 사람도 없고 슬픔만으로 평생을 지내는 사람도 없다. 기쁘기만 한 듯이 보이는 사람의 흉중에는 슬픔이 깃들이며 슬프게만 보이는 사람의 눈에도 기쁜 웃음이 빛날 때가 있다. 그러므로 사람은 기쁘다 해서 그것에만 도취될 것도 아니며 슬프다 해서 절망만 일삼을 것도 아니다. 나는 지금 내 책상 앞에 걸려있는 그림을 보고 있다. 고호가 그린 들에서 돌아오는 농가족이다. 푸른 하늘에는 흰 구름이 얇게 무늬지고 넓은 들에는 추수할 곡식이 그득한데 젊은 아내는 바구니를 든 채 나귀를 타고 남편인 농부는 포크를 메고 그 뒤를 따라 집으로 돌아오는 것이다. 생활하는 사람의 세계를 그린 그림 가운데 이보다 더 평화로운 전경을 그린 것은 그리 흔하지 않을 것이다. 넓은 들 한가운데 마주서서 은은한 저녁 종 소리를 들으며 감사의 기도를 드리는 농부 내외의 경건한 모습을 우리는 밀레의 만종에서 보거니와 내가 지금 보고 있는 그림은 그 다음 장면처럼 느껴지기도 한다. 그리고 밀레와 고호의 가슴 속에 흐르고 있는 평화 지향의 사상은 마치 한 샘에서 솟아나는 물처럼 구별할 수 없다. 그 무서운 가난과 고뇌 속에서 어쩌면 이렇게도 모든 사람의 가슴을 가라앉힐 수 있는 평화경이 창조될 수 있었을까? 신비로운 일이다. 베토벤의 전원 교향곡이나 봄의 소나타를 들을 때도 나는 이러한 신비를 느낀다. 둘 다 베토벤이 귀머거리가 된 이후의 작품인 것이다. 슬픔은, 아니 슬픔이야말로 참으로 인간으로 하여금 그 영혼을 정화하고 높고 맑은 세계를 창조하는 힘이 아닐까. 예수 자신이 한없는 비애의 사람이 아니었더라면 인류의 가슴을 덮은 검은 하늘을 어떻게 개게 할 수 있을 것인가. 공자도 석가도 다 그런 분들이다. 나의 막내 아들은 지난 봄에 국민학교 1학년이 되었어야 할 나이다. 벌써 2년 전의 일이다. 그때 이 아이는 신장종양이라고 하는 매우 드문 아동병에 걸렸다. 그러나 곧 수술을 받고 지금까지 건강하게 자라왔다. 그런데 오늘 그 병이 재발한 것을 비로소 알았고 오늘의 의학으로는 치료의 방법이 없다는 참으로 무서운 선고를 받은 것이다. 아이의 손목을 하나씩 잡고 병원 문을 나서는 우리 내외는 천근 쇳덩이가 가슴을 눌러 숨을 쉬기도 어려웠다. 아무것도 모르는 어린 것은 시골서 보지 못한 높은 건물과 자동차의 홍수, 사람의 물결들이 신기하고 재미있는 모양이었다. 그에게는 티끌만한 근심도 없었다. 나는 그의 얼굴을 바로 보지 못했다. 자기의 마지막 날을 알지 못한다는 것은 사람을 맹목으로 만들기 쉬울 것이다. 그러나 또한 얼마나 다행스러운 일인가. 아빠, 구두. 그는 구두 가게를 손가락으로 가리켰다. 구두가 신고 싶었었나 보다. 우리 내외는 그가 가리킨 가게로 들어가 낡은 운동화를 벗기고 가죽신 한 켤레를 사서 신겼다. 어린 것의 두 눈은 천하라도 얻은 듯한 기쁨으로 빛났다. 우리는 그의 기쁜 얼굴을 차마 슬픈 눈으로 볼 수가 없어서 마주보고 웃어주었다. 오늘이 그에게는 참으로 기쁜 날이요. 우리에게는 질식할 듯한 암담한 날임을 누가 알냐. 아버지가 돌아가시는 것을 천붕이라고 한다. 하늘이 무너진다는 뜻이다. 나는 아버지의 상을 당하고서야 비로소 이 표현이 옳음을 알았다. 그러나 오늘 의사의 선고를 듣고 천길 낭떠러지 밑으로 두 아이를 잃은 일이 있다. 자식의 어버이 생각하는 마음이 어버이의 자식 생각하는 마음에 까마득히 못 미침을 이제 세 번째 체험한다. 2년 전 어느 날이었다. 수술 경과가 좋아서 아이가 밖으로 놀러 나갈 때 나는 그의 손목을 쥐고 넌 커서 의사가 되는 게 좋을 것 같다. 의사가 너의 병을 고쳐준 것처럼 너도 다른 사람의 나쁜 병을 고쳐줄 수 있게 말이다. 하고 말했었다. 그는 고개를 끄덕이었고 그 후부터는 누구에게든지 의사가 되겠다고 말해왔었다. 이 밤을 나는 눈을 못 붙이고 죽음을 생각한다. 그리고 인간의 모든 고귀한 것은 한결같이 슬픔 속에서 생산된다는 생각을 하면서 더없이 총명해 보이는 내 아들의 잠든 얼굴을 안타까이 바라보고 있는 것이다. 그러면서 인생은 기쁨만도 슬픔만도 아니라는, 그리고 슬픔은 인간의 영혼을 정화시키고 훌륭한 가치를 창조한다는 나의 신념을 지그시 다지고 있는 것이다. 신이여, 거듭하는 슬픔으로 나를 태워 나의 영혼을 정화하소서. 오늘 함께 살펴본 두 편의 수필은 단순한 교과서 속 글이 아니라 우리 인생을 비추는 거울 같은 작품들입니다. 세월이 흘러도 잊히지 않는 글의 힘, 그리고 그 글을 통해 느끼는 삶의 지혜를 여러분도 다시 한번 되새겨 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학창시절 기억은 어떤지 댓글로 함께 나눠주세요. 감사합니다.